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맹세하셨다. 예. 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말씀으로 이 땅을 붙잡고 계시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뭐 맹세까지 하실까? 예? 왜 맹세까지 하시고 계실까? 예, 그 말씀을 뭐예요? 믿지 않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스라엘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믿었어요? 예? 지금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몇 사람이나 믿었습니까? 예? 몇 사람이 믿었어요? 예? 이사야 뒤에 또 예레미야가 이제 이제 이스라엘의 멸망의 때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뭐예요? 들으려고도 안 해. 예? 들으려고도 안 해. 예? 엉뚱한 것만 쫓아가고 거짓 선지자들의 외침에만 뭐예요? 어, 참 이상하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안 듣는데 뭐는 잘 들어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은 너무 달게 들어.
잘 아, 지금
아, 달게 들어. 왜? 그게 자기들의 마음과 뭐하니까? 맞으니까. 네. 자기들의 생각과 뭐예요? 맞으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맞아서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이 얼마나 답답하시면, 우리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면, 야, 나 내가 맹세하겠다. 어? 내가 맹세하겠다. 그러면 뭐, 뭘 맹세하시느냐? 맹세하는 거 그 다음에 나와요. 나의 생각하는 것이 반드시 뭐예요? 되며 나의 경영하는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이거, 이걸 맹세하신다는 거예요. 이거.
아멘.
네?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대로 뭐예요? 다 이루어 가시잖아요.
이루어지시는
네? 하나님의 생각 안에서 여러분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요, 우리 사람의 생각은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 나는 옳다고 같지만 여러분 항상 옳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많은 생각들을 살아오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생각이 옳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어요, 없어요? 아, 있지요.
안 틀릴 때가 많죠.
어, 우리가 어떻게 매일 옳은 생각만 하고 내가 아 반드시 돼. 아 이거는 진짜 성공할 거야. 그렇죠? 그래서 했는데 뭐예요? 실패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우리는 그래요. 사람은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요. 하나님의 생각은요. 천, 천지 태초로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천지 창조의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그 생각은 반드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생각은 반드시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그것을 증거하는 게 육십육 권 성경이잖아요. 성경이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그렇죠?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그 생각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안에서도 여전히 뭐예요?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뭘 봐야 돼요? 아, 누가 뭐 했나? 아니요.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그 역사 속에서 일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하나님의 역사를 봐야 돼요. 하나님 왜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하신 것들이 뭐예요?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안 이루어진 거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경영하시는데 안 된 거 있어요? 여러분, 안 된 거 없고요. 하나님의 생각이 안 된 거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문제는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바로 그 생각 속에 들어가야 되고 우리가 그 주님의 경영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아니, 하나님의 경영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생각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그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생각이 무언지를 알아야, 아니 하나님의 생각이 무언지를 알아야 하나님의 생각대로 움직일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경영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를 알아야 그 우리가 그 경영 속에 들어가서 우리도 그 주님의 경영을 이루는 그 놀라운 역사 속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잖아요. 아멘. 여러분, 모르고 하나님의 경영을 이루어가는 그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도 모르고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이 이루어지는 그 축복 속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하나님의 경영의 방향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다른 데 없어요. 어떤 책에도 없어요. 오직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 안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냥 장수 채우려고 읽는 게 아니라, 예? 아내가 오늘 내가 몇 장 봤네? 아내가 오늘 몇 장 보기로 했으니까 그냥 그거 얼렁얼렁 그거 보고 해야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거기서 뭘 보여야 돼요? 여러분, 내가 거기서 차지할 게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의 방향을 찾으시고 하나님의 경영하심을 볼 수 있는, 아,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이때 일하시고, 아, 하나님은 이때 치유역사를 이루셨고, 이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구원하셨고, 아, 이때는 그 백성을 책망하셨구나. 하나님의 경영의 방향을 뭐예요? 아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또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듣지 아니하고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생각은 알 수도 없을 것이고, 그렇죠? 하나님의 경영의 방향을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나는 하나님의 경영 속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내가 경영하고 이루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네가 뭐 이루고 왔냐 할 때 내 생각대로 내가 경영하는 거 이루고 왔네요? 그 책망받을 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거기 칭찬이 있을 줄 아십니까? 예? 여러분, 그 책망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 안에서 하나님의 경영하시는 그 경영 속에서 여러분 그것을 우리, 우리도 주님과 함께 이루어 가시는, 예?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귀한 축복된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밤에 주님 앞에 온 거예요. 우리 왜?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고, 하나님의 경영을 그 속을 그 경영 속에 내가 들어가기 위해서 어, 비가 오는 이 밤이지만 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하는 것은 주님의 생각을 이루고 주의 말씀을 이루 경영을 이루어가는 귀한 축복된 삶을 하나님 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왜 나는 할 수 없사오나 주님은 하시니, 할렐루야. 그 주님 앞에 우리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주의 경영을 이루고 주의 생각을 이루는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온 줄로 믿습니다. 주의 뜻을 이루고 예, 주의 말씀을 이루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합니다. 이것이 온 세상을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여러분 온 세상을 향하여 뭐예요? 하나님께서 정화, 정하신 경영이 있대요. 예? 여러분 세상은요 평화를 원하죠? 근데 지금 평화로 가고 있습니까? 예? 지금 평화로 가고 있어요? 예? 지금 이란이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몰라. 예? 이스라엘이 그냥 가, 가서 그냥 뭐 테헤란, 예? 수도에 있는 그 시설들을 다 폭격해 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란이 그 뭐 가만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한번 되게 맞고 뭐 이 말로는 빵 뭐, 예? 야 보복 몇, 몇 배로 한다고 미, 미사일 몇 개 날리고는 그냥 끝내버렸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될지 아니면 더 엄청난 일이 벌어질지. 왜 세상은 평화를 원하는데 왜 안 돼요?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 있다고. 여러분, 우리 그 경영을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우리는 세상을 이겨요. 알아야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향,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대로 우리는 갈 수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그 경영 속에 하나님 나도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경영하는 그 경영 속에서 하나님 내가 만들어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이십칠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예.
네.
나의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예. 온 세계를 향한 정한 경영, 정형 경영이 있다. 그리고 다시 이십칠 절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아멘. 그냥 말만 해놓고 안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요. 예? 오늘 하나님께서 이십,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내가 경영하겠다 하신 그 주님께서 이십칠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할렐루야.
아멘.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경영하신 줄 믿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그 경영 속에 있잖아요. 예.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 손, 그 손을 펴서 쓴즉 누가 그것을 돌이키리요? 있어요, 없어요? 누가 돌이킬 것이고, 누가 하나님께서 예, 예, 능히 그것을 경영하신 것을 누가 폐? 아, 하나님 그거 아닙니다. 아, 세상은 평화가 원하는데 왜 이렇게 됩니까? 아, 우리가 바꿔야겠습니까? 바꿔줍니까? 예? 바꿔줘요? 아니요. 하나님의 경영을 누가 막을 수 있고 누가 폐할 수 있어요? 없다고 분명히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아십시다. 우리 진짜 하나님의 경영의 방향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의 방향을 알고 우리도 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경영 속에서 그 하나님의 생각을 이루시는 그 속에서 우리도 만들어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주님 앞에 서는 귀한 복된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사야서 십사 장을 통해서 내가 경영한다, 내가 이루리라, 경영한 것을 내가 이루리라, 내가 이 세상을 향한 경영이 있다, 정한 경영이 있다. 우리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그 경영을 내가 이루었다, 내가 그것을 경영을 행하셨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온 세상 그냥 니들이 알아서 그냥 경영에 가가 아닙니다. 그 경영에 가면 그 끝은 멸망의 길과 아시기에 주님이 경영자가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경영자가 주님이 경영, 경영자이듯이 우리 큰은혜교회 경영자도 주님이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 인생의 경영자도 주님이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 가정의 경영자도 주님이 되어 주심에 귀한 축복된 은혜 역사 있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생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은혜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밤도 기도합니다. 우리의 생각의 기도가 아니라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믿고 구하는 것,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 것까지 주님이 알려 주시어서 주의 뜻에 합한 기도가 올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응답받는 귀한 축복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